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Nuka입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아마 지금 제 목소리, 제 아름다운 목소리가 지금 퀄리티가 많이 떨어졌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지금 이어폰을 쓰고 있기 때문이죠. 이어폰을 왜 쓰고 있냐? 제가 지금 모바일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게임, 어느 무슨 게임이냐? 아마 여러분 많이 보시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면 최근에 나온 신작, 기대작 붕괴3rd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일단은 저는 지금 처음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터치하여 게임 시작. 터치. 아, 이거 약간 동의. 읽을 필요 없어. 이런 거는 간단하게 skip.
状況を報告せよ。
오.
敵影は確認できません。任務危険度 A 級、確認を求めます。任務続行。了解しました。安全装置解除、ハッチを開きます。
오.
バルキリー、降下開始まで10、9。
아, morphing이 잘 돼 있군요. 오. 붕괴3 혼카이 임팩트 3rd. 이 게임이 그 중국 회사가 만든 거예요. 중국 회사에서 소녀전선이, 오, 네, 소녀전선이랑 같은 기획사인가?
ヤッホー。あれ？もし かして、ここにいる変なやつが私の艦長なの？
네, 같은 기획사랑. 아니, 이 새끼가
私はハイペリオン号の戦艦 AI、愛ちゃんだよ。
아이짱.
この戦艦を守るのが私の 使命なの。
<laughs> AI니까 아이짱.
もちろん艦長の使命でもジョイスティックを使って移動するくらいのことは、データによるとあっちの光ってる場所を探索するべきだよ。
<laughs> 이렇게 이렇게. 오, 야, 퀄리티 봐.
あいあいさー。わかったわかった。
오.
あいあい さー。
아, 이게 얘 목소리구나. 뭔가 했네.
わかったわかった。ロ ックアンドローデッド。
야, 게임 퀄리티 보세요. 오, 저긴가 봐.
出たわ。こ れが最初 の、これはバルキリーの H、あ とこれがターゲットを決めて攻撃するボタン。
이게 우리 첫 타겟, 첫 적이야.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攻撃ボタンをタップすると敵 は 自動 的にロックオンされ、カメラも敵の HP はこっちだよ。
오, 야, 뭐야. 공격 버튼 누르면 적이 자동. 아, 오케이. 이렇게.
あいあいさー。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자동으로 공격된다.
やっ。
꾹 누르면 되나? 아, 아닌 것 같아.
わ か ったわかった。
연타, 연타, 연타.
わかったわかった。本気で私に勝てると思う。
와같다, 와같다.
艦長、 敵が攻撃してくるときはこの 回 避ボタンを押すと 怪我せずに済む。
적이 공격할 때 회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쿨다운 같은 게 있나요?
おとなしく愛ちゃんに従ったね。
오.
体力には限界が あるので、連 続 の クールタイム中で使うと 普通の回避になってしまうよ。
체력을 한 개라도 연습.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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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중에 상황은 아, 그냥 평범한 회피인데 이 쿨 타임 중에 이렇게 하면 시간이 잠깐 멈추네요.
わか った わかった。
보통 그냥 이렇게 회피인데.
何このボロボロなやつは。
그냥 뭘 먹은 거야? 하, 피했어. 이렇게 하면, 뭐야. 잠깐만, 시간을 멈춰! 뭐야.
わかったわかった。あいあいさー。
안 되는데? 꾹 눌러야 되나? 연타?
あいあいさー。
모르겠다.
キアナのタ
됐다, 됐다. 아, 공격하는 동안에 이렇게 하면 시간이 멈추면서 이렇게 다 공격을 할 수 있다는 거네요.
ーン。何このボロボロなやつ。
발 같은 건 떨어지는 건 드랍 같은 거겠죠?
本気で私に勝てると 思ってるの？
오, 보스몹, 보스몹.
愛ちゃんの精密計算のおかげで範囲攻撃だって回避できるんだよ。
아, 그냥 때리면 된다. 오케이.
やっ！
한국 게임 중에서 히트라는 게임을 제가 조금 해봤는데 그거랑 좀 비슷한 개념인 것 같네요.
何このボロボロなやつ。なめるなよ。
대신 많이 애니화 됐다랄까? 오,
こんな簡単なクエストのために呼び出さないでよ。
오, 깼네요. 예. 이게 격투 게임을 모바일 게임으로 넣는다는 건 정말 힘든 거거든요, 생각보다. 근데 꽤나 역시 잘 만든 것 같네요. 오, 뭐야. 샤론? 대검의 칼날? 장비 강화? 다 설명 다 하겠죠. 아마 다 강화용이겠죠?
さて、ミッションを見てみよ
오, 야, 이게 지금 제가 핸드폰을 이렇게 움직이면 이것도 다 움직이게 돼 있네. 오,
う。クリアしたね。
임무를 필요했네.
早速任務報酬を受け取ってみよう。
그래요.
データ によると、今手に入れたのは聖痕というものだね。
이거 뭐야? 성흔? 몰라.
艦長、聖痕はかつて崩壊と 戦った。
붕괴 에너지?
だから聖痕の装備方法を必ずよ ーく覚えてよね。
아, 장비야, 장비?
聖 痕はバルキリーの体に刻印を残すの。
세계 각인을 남겨.
強くなり続けるのが艦長の使命。
뭐야? 아, 얘들이 무기야?
特に聖痕はその中の、何もたもたしてるの？
아, 나는,
早く聖痕を。さすが愛ちゃんほど強く はないけど頼れる仲間だね。
아, 파트너 같은 개념이군요. 변경은 그냥 하면 될 것.
早速聖痕の力を見に行きましょう。
그래요. 조금 공격이 조금 올라갔겠죠? 효과음을 켜면 전투가 더 편해진다.
ヤッ
응.
キアナ、状況を報告 しなさい。
오, 뭐야. 솔리드 스네이크?
ホー。目標の戦艦に到着したよ。姫子おばさん、次はどうしたら。
스네이크.
真面目に聞きなさい。2時間前、正体不明の戦艦が青海市上空に突如出現したわ。
아, 아, 아,
戦艦の制御ネットワークにアクセスを試みたけど、
아.
簡単そうな任務だ。
環境は戦艦の中央よ。
그러니까.
戦艦の
아, 오케이,
了解。
ゾンビ。
オッケー。
오케이.
あいあいさー。
야, 오른쪽 위에 있는 거 뭐야?
絶対名艦長。これがバルキリー。特別に、愛ちゃんが崩壊エネ ルギーを、今よ、今こそ愛ちゃんの指導の成果を見せる時よ。
필살기. 오케이, 해볼까? 그게 필살기야? 아, 오, 야, 오, 뭐, 고양이 팔이야? 고양이 팔.
やっ、あいあいさー。
오, 개쩔어.
絶対メイ先輩に近づけさせないんだから。
아, 나는 뭔가 한 방에 유격이 아니라 이게 공격을 변환시키는 거군요.
何この。
멋진데? 아, 피해야 돼.
やっ、
피하고, 일단 그 잡몹부터 피하고, 이런 건 쉽게 피하죠. 몇 방 더 때리고, 피하고, 됐다.
なめるなよ。わかったわかった。
와갔다, 와갔다.
何このボロボロなやつ。
뭐 아이템 좀 자주 줄게 없나? 그런 거 귀찮은데.
何このボロボロなやつ。
뭔지도 모르겠네. 뭐 오른쪽 위에 뭐 큐브 같은 거 올라가는데.
何このボロボロなやつは我の前に立ちふさがる愚か者め。
어디야? 여기?
粉砕注意して。これが敵のシールド値だ よ。
아, 이런 거는 뭐.
シールドが存在する間は敵に攻撃が通らなくなるよ。
피하고. 시간아 멈춰라.
シールド値がなくなったよ。
지금이야.
今だ。
하. 아, 그냥 마구 때리는 거잖아 결국. 아, 완벽 실드는 아니네. 뒤에 아이템들이 있었네? 뭐야, 다 오는구나 이렇게.
まあ勝利して 当然だよね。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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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何？不満なの？
그렇군요. 나이스. 전체적으로는 아직까지는
人間の艦長がここまでやれるとは努力したね。これで愛ちゃんは艦長を全面的に認めるよ。
그래요. 선물.
愛ちゃんは強い から。あれ、なんでかけらになっ ちゃったの？
선물 thank you. 이거 뭐야, 큐브? 장비 강화? 아,
折ったらかけらになるなんてデータのどこにも書いてない。だから愛ちゃんのプレゼントほんとに豪華なんだよ。
귀엽네, 목소리. 뭘 줄 건데?
とにかく愛ちゃんの言う通りにしてみて。
무기.
愛ちゃんには艦長の 小さな拳銃を大きな武器に変えること、もちろん直接進化することはできないよ。
UMP? 아, 우스프.
艦長何考えてるの？艦長、まずは愛ちゃんからのさっきのかけらはこ ういうかけらが艦長の拳銃を強化するのよ。
또 강화해서 소재. 그래, 이런 거. 그래서 몇 개 할 건데? 아, max. 오케이, 2개. 강하겠지? 업글 되겠지? 뾰로롱? 오케이.
小さい拳銃もだいぶ強力になったわね。
진화 가능하겠지? 진화?
艦 長、感動 しす ぎて泣いたりしてない？
아, 그냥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まあ、 これが愛ちゃんの偉大さってやつ ね。
잠깐만. 이거 뭐야? 영상 버튼이, 아, 아닌가? 잘못 봤나?
仲間を連れて行かないの？
오케이. 나카마. 나는 해적왕이 될 거야.
ヤッホー、
キアナ、何か異常。
何も
없어.
何よし。
少佐、あまりからかわない方が。
뭐야.
来た来た、メイ先輩がいれば。
메이센파이?
変。
はい、少佐。絶対メイ先輩に近づけさせないんだから。
발키리라는 게 지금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애가 발키리라는 어떻게 보면 인형의 종류라고 해야 되나?
あいや、キアナのターン。
근데 얘 이름은 키아나 이렇게 돼 있는 것 같고요.
わかっ た わかった。本気で私に勝てると思ってるの？
발키리가 근데 얘뿐이 아닌 것 같죠? 보니까 광고 같은 거 볼 때는 얘 말고도 막 여러 종류의 발키리 많았던 것 같은데, 막 얘는 이제 권총을 쓰고 다른 애는 막 검을 쓰고 다른 한 명은 막 헤비, 그러니까 막 자리야 쓰는 무기 있잖아요.
あ いあい さー。わかったわかった。アタック！
헤비 웨폰 같은 거?
何 このボロボロなやつ。
오, 뭐야. 아, 이제 친구를 부르는 거네, 이렇게. 오호. HP는 때리면 올라가네요. 그리고 스킬!
猫ちゃ
네코찬! 네코찬! 그렇군요. 복수!
ん。こんな簡単なクエストのために呼び出さないでよ。
콧구멍을, 아니, <laughs> 죄송해요. 콧구멍이 조금, 새로운 스킬! 붕괴 공격! 해성추락! 그래요. 그래.
また愛ちゃんみたいな頼りになる戦士に一歩近。でも、もっともっとクエストをクリアしなき ゃダメだよ。
이건 뭐야?
艦長、 今回愛ちゃんが準備したプレゼントを当ててごらん。
붕괴추의 주먹?
艦長も愛ちゃんと同じく前にも言ったけど、強くなり続けるのが、これは艦長が強化。
아마 이 게임에도 역시 진화.
今から愛ちゃんは自分、艦長自身 の手で拳銃を進化させてみよう。
아, 이걸 쓰는구나.
ウェポンアップグレー
업그레이드! 우와! 뭐야, 별이 하나 생길 줄 알았는데 아니네.
ド。さすがハイペリオンが選んだ人ね。でも私たちの敵も強い。だから油断仲間を連れていかないの？
아마 이 게임에도 그런 게 있을 거예요. 리세마라 같은 게 있을 거예요. 분명히 막 발키리도 장비 같은 것도 다 뽑기 형식으로 있는 걸 알고 있거든요.
ヤッホー。 本 気で私 に勝てると思う。
그래서 아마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긴 한데,
愛ちゃんに、艦長にだけこのすごい技を教えてあげる。
뭐야?
だからそうしたらそこで長押し。今だよ、攻撃ボタンを長押し。
야!
これは分岐攻撃って言って、うまく使いこなせるとバルキリー。
아, 콤보? 분기. 하나. 아, 아닌데?
あいあいさー。
하나, 둘, 누르고, 짝! 고양이 네코.
わかったわ。
근데 귀찮아. 일단 때려.
헛, 네코!
あいあいさー。
아이아이싸.
わかっ。
와갔다, 와갔다.
治療の代わりに、メイ先輩の愛が欲しいな。
넣어줄거, 놔줄거.
絶対メイ先輩に近づけさせないんだから。
아차.
あいあいさー。
오요요요. 헛, 자. 어이, 피해. 오케이. 오, 괜찮은데? 나름 타격감 있는데? 으짜!
わかったわ。治療の代わりに、メイ先輩の愛が欲 しい
나름 타격감이 있네요, 게임이.
な。
그러니까 격투 게임이나 전투 게임 같은 거를 핸드폰으로 옮기기 참 힘들거든요.
負けるもの か。
핸드폰은 솔직히
私を怒らせるの。
누가 모르든, 잠깐만, 이렇게 변신한 상태로 할 수 있나?
猫ちゃん。 あい あい。
되네. 이건 아마 일반 공격이 더 강할 것 같은데. 그 핸드폰 게임은 제 생각에는 진짜 컬렉션 게임이 인기가 있는 이유가 핸드폰 게임은 진짜 퍼즐 게임이나 컬렉션 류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
まあ、勝利し て当然だ よね。何？
너무 막 격투 게임을 여기에 포팅하려고 노력하면 뭔가 잘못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지금까지 해본 결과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
不満なの？
일단은 뽑기까지 해볼까 하는데 리시마가 있을 거예요. 이것도 이제 막 제가 말했듯이 이제 뽑기 같은 게 있는데 지금 튜토리얼이 생각보다 너무 길어서 뭐야. 아, 아무 설명이 없네? 어쩌라는 거지?
館長、だいぶ強くなったね。
슈퍼 시크릿 선물?
また一歩、秘密の豪華プレゼントに近づいたね。まったくもう。このエリアの敵を全部倒したらプレゼントをあげるって言ったでしょ。
일단 이번 스테이지의 마지막이니까요.
仲間を連れて行かないの？
리스마를 하기에는 튜토리얼이 너무 기네요. 그냥 좀 캐주얼하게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絶対メイ先輩 に近づけさせないんだから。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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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キアナのター
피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일단 너부터 죽이는데 사실 이런 게임은 이제 원거리부터 죽여야죠. 원거리들이 네크로팔. 뭐야, 너도?
ン。何？このボロボロなやつは。
아, 잠깐만. 뭐야. 아, 잠깐. 너 아직 안 살아있구나.
何？このボロボロなやつは。
피하고. 연계 공격 같은 거죠.
本気で私に勝て ると思ってるの？
하나, 둘, 네코팔.
あいや。
피하고. 네코팔.
わかっ。
살짝 욕 같은 건 기분 탓입니다. 네코발! 네코발!
ショータイムの始まりだ。
오케이, 필살기로 업데이트 있죠?
わかったわかった。
보스가 이제 나오겠군. 이때!
猫ちゃん。
존나 패버리기.
あいあいさ。
오케이. 아, 내 커버리 좀 커진 것 같기도 하고.
わかった。
하나, 둘. 작아졌네. 아, 크기는 같네요. 오케이. 이 게임에도 그건 있을 거야, 아마도. 자동 전투.
こんな簡単なクエストのために呼 び出さないで よ。
그런 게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런 게임은. 핸드폰 게임은 그런 게 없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예전에, 뭐야.
ロックはもう解除したわ。楽勝よ。
メイ、お前たちの近くで未知の崩壊エネルギー反応が確認されたわ。わかりました。直ちに調査してまいります。
왜 죽었어?
キアナちゃん、どうしたの？
頭が痛い。
キアナちゃん、しっかりして、キアナちゃん。
두통!
あれ？ここは聖フレイヤ学園？
어제 술 마신 게. 예전에 그 터치 시대 전에 그냥 키패드 시대 있잖아요. 그때는 막 전투 게임이라 해도 막 제노니아 같은 게 많았잖아. 제노니아가 이제 그때 갑이었죠. 그런 게임도 괜찮았는데 터치 스마트폰 시대로 가니까 좀 달라진 것 같긴 하죠.
館長、愛ちゃんのプレゼントを期待してないなんて。早 く早く。
하야크 하야크. 뭔데 뭔데 뭐. 아, 뽑기. 그래. 보급 카드는 수정을 사용해서 교환해야 돼. 이거는 아직 한 장 주도록 할게. 그래. 몸의 준비. 표준인데 뭐. 오, 야, 뽑기도 퀄리티가 짱이네. 뭐야? 최상품? 비용?
さっきのはメイちゃん？
매장?
館長、なんかワクワクしてない？
<laughs> 나 왜 지금 타짜가 기억났지? 사쿠라짱? <laughs> 매장? 그래요.
新しく着艦したバルキリーは、まだ愛ちゃんが館長を指導してきたように、辛抱強くクエストで集めた素材はバルキリーの成長。
아, 이렇게.
バルキリーはクエストで経験値を獲得して強くなること。 Excellent！彼女は力をでも
これで 強くな ったわ。
오, 바로 레벨 5가 되네? 오, 쩡쩡. 메일은 더 강해졌어.
新しいクエストがあるかどうか見てみよう。ここをタップするとクエストまでショートカットできるよ。
그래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퀘스트를 하라.
新しいクエストがあるかどうか、ここをタ ップ するとクエストまでショートカットできるよ。
씨, 해야 되나 봐. 아, 이렇게 해서 새로운 발키리를.
これ以上は手加減しないわよ。
오케이.
한번 해봐야죠 뭐. 궁금은 한데. 아, 친구 깜빡했네. 이게 어떻게 되는지 궁금은 하니까.
ヤッ
분명히 어떻게 될지. 아, 이게 오른쪽 위를 누르면
ホー。あれ？ここは、セイフレイヤが、ここはどこ？私は誰？
キアラ、何ぼーっとしてるの？
시험?
おバカにも程があるわ。
資格試験？
발키리 자격증?
何をバカなこと言ってるの？あんたはまだ候補生 でしょ。
꿈속에 있네요.
早く模擬崩壊獣を倒さないと。
美少女味のラーメンを食べたい。ロット&ローネット。
아, 또, 잠깐만. 뭐 이렇게 강해 보이지?
まったく、館長はまだまだだね。
네?
今の敵はキアナちゃんが苦手なタイプなのよ。
그래요?
苦手なタイプとの戦闘ではダメージが与えづらくなって、 受けるダメージが多くなるの。
그럼 어쩌라고요? 아, 그럼 어쩌라고요? 아니, 캐릭터를 바꾸라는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바꾸냐고요? 일단은 둘 다 패면 되지 않아요? 일단 눌러봤는데 안 되네.
キアナのターン。
캐나다 다음이다, 시퐁. 이 타락한 천사 같은 애들 죽어라!
わかった。ロット&ロ ー ネット。
아, 더 오네? 발키리 바꾸기 없어?
もう見てられない。さっきのゾンビは生物タイプで、今目の前 に いる崩壊獣は、 これからは機械の敵も出てくる。
생물. 이능은 또 뭐야? 이능 속성? 기갑 적들도, 아니다.
彼らさっきも言った通り、キアナ、ハクレン、 館長、ちゃんと資料読んでよね。
아, 몰라. 그냥.
よ ーく見てね。
아, 오케이, 오케이. HP 게이지.
こっちは まだわからないよ。
HP 게이지. 알았어.
メイち ゃん は生物 タイプだから、崩 壊獣には有 利なの。
진짜 말 존나 많네. 아, 죄송합니다. 메인은 생물 속성이야. 근데 저건 뭐야? 그럼.
これからは、愛ちゃんが敵のタイプを、メイちゃんの分岐攻撃は2発目だよ。
아, 그래. 이카세.
メイちゃんとさっさ と敵を倒しちゃいましょう。
알았어. 얘가 칼 쓰는 애네요. 오, 전지, 전지. 야, 피하기는 대시네, 대시.
手段は選 ばない。
얍. 하나, 둘. 아, 아니지. 하나, 둘.
今回
멋져, 멋져.
館長、タイプの相性関係を使いこなせば戦闘が有利になること、もうお分かりかな？
알았어. 그나저나 꿈속인데. 오.
了解です。キアナちゃんたらこんな時にどこに行ったのよ。
막, 50.
チャージ完 了。
아, HP가 50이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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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 멋졌어. 아. 얍. 잽. 잽. 그래. 아, 얘는 이제 생물이니까 얘로 바꾸는 게 맞겠죠? 그러네. 어디로 쓰는 게 있죠?
なめるなよ。
피하고, 네코짱!
私を怒らせ、猫ち
네코팔! <laughs> 아, 귀여워.
오케이, 승리.
まあ、勝利して当然だよね。
그래요.
何？不満なの？
재밌네. 재밌네. 한국어로 포팅된 이유가 있네. 그래서 이렇게 쫙쫙 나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우편 같은 거 보면, 아, 오픈 기념 선물이랑, 아, 지금 제가 사전 예약도 했는데, 하여튼 이런 것 덕분에, 예, 보석도 얻고요. 좋습니다. 그래요. 뭐, 친구? 친구는 일단, 이벤트, 공식 카페 가입하고 아이짱에 선물 받자! 아이짱! <laughs> 아이짱! 예. 오, 이런 것도 있네요. 캐릭터 유성, 육성, 엘리자베스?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 뭐 일단은 이런 거. 카페, 뭐야. 1개월 이내 모두 사전 예약을 받을 수 있다고! 시원, 물놀이 상 등등! 너 그거 받았나? 에, 또, 보급. 그래서, 에? 아, 이거 사라고? 닥쳐야. 오, 1,100원? 오, 이거는 not bad인데? 근데 아직 뭐가 뭔지 잘 모르니까요. 뭐 퍼즐도 뭔지 모르고 해서 좀 사진 않겠고요. 함대 같은 게 있고, 뭐 이것저것 막 많네요. 제가 모르는 것도 많고. 수트 제작은 또 뭐야? 아, 액트를 깨야지 막 이게 열리나 보죠? 뭔지는 모르겠지만. 네, 여러분, 그냥 간단하게 이런 게임이나 이런 전투 게임이나 시그를 보여주고 싶어서 잠깐 한 거고요. 혹시 더 재미있게 된다면, 네, 더 영상을 올릴 테니까. 야, 근데 이거 내 아이템 같은 걸 어떻게 보는 거야? 아, 이렇게 하면, 에? 아, 보이스 데이터. 아, 일단 나중에. 오케이. 네. 지금 이건가? 장비. 뭐야. 칼. 아, 얘가, Element, K, 보석 같은, 에? 제설, 몰라. 일단 해봐. 와, 이름 폭파. 이름 캐릭터. 나 이름 캐릭터 없지 않냐? 있나? 그래. 얘를 얻는다는 거죠. 지금 하시면.
ああ、さす が館長。
근데 뭐야?
強力な聖痕がそのランダムで補正さ、館内にあるこうやってスキャンバーを押したまま下へスライドして。
랜덤. 짠. 이렇게 해서, 뭔지 알겠다, 뭔지 알겠다. 짠. 이것도 다 그 뭐냐, 뉘시지? 그 누구냐? 그 있잖아. 지금 사전 예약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접속하시면 붕괴3rd 다운하시고 하시면, 예, 이렇게 예쁜 캐릭터들을
これ以上は手加減しないわよ。
얻을 수 있는데, 잠깐 장비를 어떻게, <laughs> 헷갈리네.
キアナ、行きま
여기서 성은 이거 누르면 되겠구나. 성은에서 성은 상, 이거 껴, 중, 코스트, 코스트 같은 거 있구나. 어려운 게임이군.
ーす。準 備万 端。
절대로 쉬운 게임이 아니야. 너는 이거 껴. 됐어. 완벽해. 너 왜 근데, 등에 이렇게 코스튬도 있네요. 오, 호호호호. 그렇군. 너도 코스튬 있니?
お、私の出番かな。
다 있구나. 너는 수영복. 아닙니다. <clears throat> 무기. 무라마사 말고 변경. 이거 있잖아. 이야, 코스트 부자. 코스트는 아래 써있구나. 아, 여러 가지로 힘든 게임이에요. 보다시피 여기 아래 보시면 여기 다 열 수 있는 애들이 많은데 얘보다는 얘가 더 강해 보이죠?
準備 万端。キアナ、 行 きま ーす。
분명히 같은 캐릭터인데 이게 아마 이게 레어도일 거예요.
キアナ、行きまーす。
그래서 레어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렇게 할 수 있는 건데, 아, 그것도 이게 또 속성도 다르구나.
に ゃんにゃんにゃんにゃん。
그래서 지금 제가 이게 기계, 이게 생물, 기계, 생물, 이능으로 이렇게 다 나눠져 있죠.
お、私の 出番かな。キアナ、 行きまーす。
バルキリー・メイ、参上。
그리고 얘가 이제 막 기계, 메카닉 같은 애고, 이런 애도 있네요.
バ ルキューレシステム起動。
얘가 이제 아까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했던 애고. 잠깐만, 히트도 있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드랍으로, 아, 퍼즐 조각을, 그렇군. 퍼즐 조각을 모으면 이렇게 열 수도 있다는 거고, 그렇고, 그리고
あなたが私の艦長です か？
이거 말고 그 상점이 보급. 그래서 이걸 하면 패키지에서 얘의 퍼즐 조각을, 복잡하네요. 허튼 네, 간단하게 붕괴 서드를 봤습니다. 지금 사전 예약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한번 접속해 보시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